그 피만 의지하여 당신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저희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부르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찬송가 삼십팔 장. 반주자님께서 오셔가지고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예, 저희 여호수아 이 장 일 절, 본문 여호수아 이 장 일 절, 십자가로 읽는 라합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 예, 찾으셨으면 합독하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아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요즘 들어서 인종차별 뉴스가 헤드라인을 자주 장식합니다. 뭐 흑인에 대한 혐오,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 또 백인에 대한 역차별 등 타인의 피부색, 이렇게 겉모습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어, 폭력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회를 개혁하기 위해 Black Lives Matter이라든가 Stop Asian Hate 등의 구호를 외치면서 사람들은 시위를 합니다. 하지만 다름을 두려워하고 거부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위들의 구호도 우리는 다 동등한 인간이야, 혹은 이제 뭐 기독교 단체들은 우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이야 등 인간은 서로 다르지 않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르지 않으니까 서로 잘 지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인간은 피부색은 조금 다를지언정 본질적으로는 다르지가 않습니다. 모두가 추구하는 바가 같아요. 우리 모두의 관심은 나의 존재 유지와 확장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잘 사는 것, 내가 잘 사는 것, 그게 우리의 관심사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결국 이 하나의 목적을 위한 것입니다. 여기에 예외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고 성경에서는 모든 인간은 죄 아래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인간들의 세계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세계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인간 중심입니다. 잠깐만요.
하나님 나라는 인간 중심이에요. 그래서 아, 하나님 나라는 인간 중심, 나 중심이 아니라 예수 중심입니다. 그래서 모든 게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인간은 예수를 드러내기 위해, 우리가 구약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 인간은 하나님의 언약을 드러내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예수 밖에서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른 두 세계, 하나님의 세계와 인간, 예수 중심인 하나님의 세계와 예수 인간 중심인 인간 세계, 그 두 세계가 부딪히면, 충돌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우리 인간들끼리 싸우는 것보다 훨씬 더 극명하고 극명한 분열과 소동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 조그마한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침노한 거죠, 이 세상을. 아시다시피 헤롯 왕은 신하들을 시켜서 근처 아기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 보면 헤롯 왕뿐만 아니라 전 예루살렘, 전 온 예루살렘에 소동이 일어났다라고 해요. 베들레헴과 유대 지방 전체에 혼란과 소동이 일어난 겁니다. 사도행전도 똑같아요. 사도행전도. 사도들이, 사도들을 통해 성령께서 일을 하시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바리새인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고 그 소란을 잠재우려고 사도들을 가둬두려고도 하고 죽이려고도 하죠. 로마 통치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이 죄가 없다고 계속 얘기해요. 우리 다 같이 읽었었잖아요. 죄가 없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계속 감옥에 놔둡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일으킬 소동이 두려웠던 거예요. 이렇게 두 나라가 충돌할 때 일어나는 필연적 현상, 현상들을 가리켜 예수님께서는 본인은, 당신은 화평이 아닌 칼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심지어 가족들 간에도 불화가 일어날 거야. 나 예수 때문에 가족들 간에도 불화가 싸울 거야, 니네끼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흑인과 백인처럼, 흑인과 백인처럼 누가 봐도 다른 사람들끼리의 분쟁이 아니라 나와 가장 비슷한 가족들과마저도 평화가 깨지고 불화가 생긴다는 겁니다. 나와 피를 나눈 가족일지어도 그중 하나는 성령을 받고 그중 하나는 받지 않으면 이제 둘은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화평이 지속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한쪽은 나의 가능성을 철저히 무시하고 십자가를 의지하지만 한쪽은 끊임없이 나, 나의 잘됨, 내 교회, 내 신앙, 내 구원, 나만을 끊임없이 추구하기 때문에 절대 둘은 같아질 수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가족일지라도.
그리고 이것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곳은 교회입니다. 십자가가 떨어지면 둘로 싹 나뉩니다. 사이좋게 웃고 떠들다가도 십자가만 떨어지면 서로 다름이, 다른 것을 믿고 있었음이 확실하게 드러나면 둘로 나뉩니다. 십자가만 의지하는 자와 내 구원, 내 신앙, 나를 의지하는 자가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에 속한 두 명의 정탐꾼들이 여리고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나라가 침노한 거예요. 십일 절을 보니까, 이 장 십일 절을 보니까 어, 이스라엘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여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혼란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여리고 왕도 사람들을 보내 정탐꾼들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해서든 찾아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샅샅이 뒤져요. 소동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라합이란 기생은 자기 나라를 배신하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분열이죠, 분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으로 이처럼 들어오면 이렇게 혼란과 분열이 일어나야 합니다. 내가 갖고 있던 생각들과 행동들, 내가 알고 있던 복음과 예수가 다 뒤집어져야 돼. 그런데 복음을 들었으니까 마음이 편해지셨다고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평안이 왔다? 혹시 그냥 나의 존재를 더 견고하고 부요케 해줄 우상에 대해서 들으신 건 아닙니까? 하나님이 전쟁을 일으키시는 대상은 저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무슬림들이 아니라 납니다. 바로 나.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찢으시고 내가 왜 예수를 못 박을 수밖에 없는 자인지를 드러내시는데 내 마음 속에서, 내 안에서 어떻게 우리 안에 평화가 있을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적 평화를 말하는 거지 우리 마음이 푸근해지고 행복으로만 가득 찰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물론 문득 문득 잠시 동안 평화가 있습니다. 평안이 있어요. 내 안에 영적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날 때, 우리가 그 은혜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될 때에 잠시 동안 성도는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느껴요. 하지만 우리 대부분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은 전쟁을 하고 계시단 말입니다. 그것도 우리랑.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침노를 기다리고 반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라합이죠, 라합. 그러니까 이게 참 특이한 거예요. 자신의 나라, 내가 평생을 살아왔고 익숙하고 편안한 나의 나라 여리고를 버리고 그 세계와는 완전히 다른, 아니 완전히 다를 뿐만 아니라 그 나의 세계를 파괴하러 오시는 하나님 나라를, 그런 이질적인 나라를 기꺼이 받아들인다는 것, 굉장히 특이한, 기이한 믿음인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다름을 싫어하고 거부하거든요. 현재에 안주하고 평안하길 바랍니다. 근데 그걸 깨셔버리고 깨버, 깨버리고 들어오는 하나님 나라를 지금 라합이 반기고 있는 거예요. 이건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겁니다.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라합은 지금 인간은 절대 가질 수 없는 어떠한 믿음을 가진 존재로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예수 중심의 하나님 나라와 인간 중심의 여리고가 있고 이 두 세계의 접촉점에 라합이란 기생이 인간에겐 절대 불가능한 믿음을 갖고 서 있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 기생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여리고를 침노하는 겁니다. 이게 라합의 역할입니다. 제가 조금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이렇게 창문 밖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창문 밖은 하늘이죠, 하늘. 그래서 비행기 안에 세계라고 하고, 뭐 세계까지는 아니지만 비행기 안의 세계와 하늘 세계, 비행기 밖의 세계가 있죠. 창문으로 나뉘어져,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둘은 탕, 창문으로. 그 창문이 깨지면 어떻게 되죠? 창, 비행기 밖으로 다 빨려나가죠. 그래서 비행기 안의 세계가 하늘이라는 세계로 흡수되는 겁니다. 라합이 이런 창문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창문이 깨지면서, 다른 말로 하면 라합의 목숨을 건 희생으로 하나님 나라가 여리고를 점령하는 겁니다. 여리고가 하나님 나라로 빨려 나, 들어가는 거예요. 이 세상이. 이 창문을 성경에서는 중재자라고 합니다. 중재자. 그렇다면 이 중재자 라합의 믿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구 절에 보면은 어, 라합은 한번 다들 펴서 보실까요?
구 절에 보면은 라합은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이미 이스라엘에게 주신 줄 자기가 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특이한 게 아직 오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나라를 실제인 것처럼 믿고 있는 겁니다. 지금 라합은. 아직도 여리고 성벽은 견고하고 성 안은 사람들로 북적북적거리고 있고 왕도 떡하니 살아있는데 그런 보이는 것들을 믿는 것이 아니라 라합은 아직 보이지도 않고 오지도 않는 하나님이 이 성을 점령하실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의 믿음입니다. 세상은 보이는 것이 힘이고 진리라고 하지만 부질없어 보이고 가치 없는 보이지 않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 보이지 않잖아요, 약속은. 그것이 진리라고 믿는 믿음. 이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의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더, 그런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서 선행되어야 하는 고백이 바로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이렇게 써있죠. 이 자들이 자기가 잘해서 그런 훌륭한 믿음을 갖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온다는 이야기를 듣자 먼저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는 경험을 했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정신을 잃었나니라는 문장은 직역하면은 우리 안에 영이 다 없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뭐 죽었다라는 뜻이에요. 죽었다. 죽음을 경험했다 내가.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를 죽이러 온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죽어야 할 존재, 주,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죽어야 할 존재는 다름 아닌 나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건 라합뿐만이 아니라 성도라면 누구든지 삶에서 계속해서 고백으로 나와줘야 하는 겁니다. 진짜 복음은 항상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인지, 왜 나는 오늘도 하나님을 죽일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먼저 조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예수가 바울에게 나타나잖아요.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어떻게 나타나죠? 예수가 자기를 뭐라고 소개하죠? 누구라고?
네가 핍박하는 예수로 나오는 거예요. 네가 핍박하는 예수. 내가 핍박하는 하나님을 먼저 봐야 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길래 내가 그렇게 핍박을 하는가? 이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길래 내가 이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왜 나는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가를 먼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하나님은 모두 다 우상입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죠. <laughs> 천지를 창조하시죠. 하나님께서 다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창세기 일 장을 읽고 하나님은 창조주구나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어버린다면 그냥 하나님을, 문제가 생겨요. 여기 무슨 문제냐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우상으로 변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정도로 대단한 하나님이라면 내 삶의 문제들도 해결해 주시고 내 삶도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우상이 되어버린다. 나의 존재 유지와 확장을 위한 하나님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인간은 이렇게 모든 것을 나의 존재 확장을 위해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의 죄성을 폭로하는 것이 십자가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은 자인지를 먼저 알아야 진짜 하나님을 보는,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하지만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이거를 알 수 없어요. 그래서 기독교가 아닌 타 종교들도 창조주 하나님을 믿잖아요. 무슬림들도 창조주 하나님 믿고 유대인들도 다 창조주 하나님 믿잖아요. 근데 그거는 다 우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은 하나님, 그렇게 나를 경유해서 아는 하나님만 진짜인 거예요. 그렇게 나의 최선은 결국 하나님 사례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마음이 녹고 죽음을 경험했다는 라합의 고백이 우리에게서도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리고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는 경로가 뭐죠? 어떻게 구원을 받죠? 여리고에서? 붉은 줄. 그렇잖아요. 붉은 줄을 타고 두 정탐꾼들이 빠져나옵니다. 하나님 나라와 여리고가 접촉되는 곳에 있는 한 여자 중재자 라합, 한 여자 중재자가 제공하는 붉은 줄을 통해서만 여리고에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자의 자손인 예수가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세상에서 구원해 내시는 피 묻은 붉은 십자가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여자는 기생이었습니다. 기생. 부정한 여자. 그런 여자의 말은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아마 라합이 창문에 달아놓은 붉은 줄을 본 사람이 여리고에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신경도 안 썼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생이 하는 짓이 뭐 선한 게 있겠어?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붉은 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왔었다라는 것은, 그리고 그 붉은 줄을 통해서 나도 이 여리고에서 구원받을 거라는 것은 라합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접촉한 그 부정한 중재자만 아는 겁니다. 다른, 다른 여리고 사람들은 붉은 줄과 관계없이 삽니다. 이전과 똑같이 일하고 밥 먹고 부부싸움도 하고 테슬라 주식도 사고 비트코인도 사고 그러면서 삽니다. 아주 열심히 살아요. 십자가 없어도 예수 몰라도 사는데 아무런 지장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는 우리 주일 예배 한 번만 빠져도 뭔가 큰일인 것 같고 찝찝했잖아요. 주일 예배 빠지고 놀러 가면 혹시 차 사고라도 날까 봐 걱정도 되고. 요즘에는 코로나 덕분에 집에서 푹 쉬셨죠. 어떠세요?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예배 안 드리고 예수 안 믿어도 아무 일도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에게는 그게 더 자연스러워요. 훨씬 편하고. 두 정탐꾼들이 왔었다는 사실을 여리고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다들 그저 일상을 살았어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습니다. 그런데 눈길도 안 주는 곳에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붉은 줄만 매달려 있는 겁니다. 십자가는 그렇게 우리 눈에 포착되지 않습니다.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해요. 하나님 나라가 몰래 접촉한 그 중재자에게만, 그 중재자만 아는 겁니다. 여호수아 육 장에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점령한 후를 보면요, 라합의 집에서 식구들이 잔뜩 나옵니다. 저희가 여호수아 육 장 이십삼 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이게 제가 와이프가 아이패드를 새로 사서 이거를 갖고 왔는데 지금 뭐 이상한 게 <laughs> 떠가지고 노트 반이 가려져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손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하고 있습니다. 엄청 당황했어요. 이게 쓴 지가 한 저번 주에 처음 썼거든요. 저희 이엠 설교 때. <laughs> 근데 그래서 노트가 반이 가려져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매끄럽지 못했던 점. 아무튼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어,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장, 이 장에서 봤, 봤을 때에는 라합 집에 아무도 없었어요. 라합은 기생이었잖아요. 기생집이었을 거예요. 기생집이었어요. 가족들은 모두 성 안에서 훌륭하고 성실한 여리고 시민으로 살고 있었을 겁니다. 라합의 집은 어디 있었죠? 성벽에 있었어요. 성벽. 조그만 집이었을 겁니다. 아주 기생집. 그런데 그랬던 부모, 형제뿐만 아니라 친족까지 다 끌어서 자기 집으로 쑤셔 넣은 거예요. 지금 라합이. 그 사람들이, 라합의 집에 있던 사람들이 붉은 줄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면서 라합의 집에 들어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라합이 넣어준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구원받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가 모든 걸 다 이루시고 어쩌다 보니까 우리도 그 집, 예수의 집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걸 신약에서는 예수 안에서라고 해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란 말은 우리는 예수 안으로 함몰되어서 지워졌다는 거예요. 우리의 개인성이, 개인 개인은. 그래서 라합의 부모건 라합의 사촌이건 술 취한 옆집 아저씨건 누구든 누구 누군 것이 누군지 뭘 하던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상관이 없는 겁니다. 집 안에 있으면 사는 것이고 집 밖에 있으면 죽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도 그렇게 구원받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런 가치 없는 더러운 기생 덕에 그 집에 있던 다른 여리고 사람들이 모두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는 쓸모없고 부정한 예수 안으로 함몰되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나는 기생집엔 못 있겠다고, 이렇게 더러운 자로 살 수는 없다고 그 집 밖으로 나가려고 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첫 번째로 먼저 기도할 것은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어, 내가 핍박하는 예수, 내가 핍박하는 예수, 내가 왜 예수를 핍박하고 내가 왜 예수를 오늘도 죽일 수밖에 없는 자인지 그 사실을 우리가 보게 해달라고, 그게 우리의 안에서 실제가 되게 해달라고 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